네, 안녕하세요. 권희원입니다. 아, 오늘은 이제 테슬라에 대해서 좀 더 심도 있게 제가 쉽게 한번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그 이유는 제가 엘엔에프를 아시다시피 제일 좋아하는 종목인데, 엘엔에프가 잘 나가려면은 테슬라가 제일 나가야 되고 지금 현재 지위를 유지를 해야 되고 아니면 오히려 더 잘 나가야지 그 수혜를 엘엔에프가 그대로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테슬라를 먼저 알아야지 엘엔에프를 알 수 있고 그 관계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더 쉽게 알 수 있기 때문에 테슬라를 꼭 이해하셔야 됩니다. 참고로 저는 테슬라와 엘엔에프를 둘 다 가지고 있고요. 음, 이것도 한번 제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엘앤에프 주주가 바라보는 테슬라, 테슬라를 알아야 된다. 엘앤에프 때문이다. 테슬라가 잘 나가야 엘엔에프가 그 수혜를 받아볼 수 있기 때문에 이 엄청난 기업에 어, 대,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 엄청난 기업에 어, 납품을 하는 엘앤에프, 그 수혜를 가져가는 엘앤에프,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거고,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이게 굉장히 안타까운 부분인데, 테슬라는 그냥 자동차 회사, 전기 자동차 회사, 아 그래 전기차 일 위지 이렇게들만 생각을 하시고 있지 조금 더 깊이를 아, 이렇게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생각보다 이제 제가 그런 부분을 많이 느끼는데, 물론 많이 애널 공부하시는 분들은 애널리스트 분들이나 이런 뉴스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굉장히 그 기존 자동차 회사랑 많이 다르다라고는 알 수 있지만, 조금만 더 그 주요 포인트들을 보시면 굉장히 다른 걸 아실 수가 있어요. 뭐 참고로 이 자동차 회사의 겉모습을 하고 있지만 속안은 소프트웨어, 소프트웨어, 아, 발음이 너무 안 좋네요. 소프트웨어 회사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거고요. 이게 제가 말씀드렸듯이 잘 모르고 있다. 그 이유는 소비자 입장에서 생각해보지 않고 투자자 입장에서 생각을 해봤기 때문이다 라고 생각을 해요. 숫자를 보지 않기 때문에. 어, 이 부분은 실제 지금 내연차를 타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뭐 전기차로는 뭐 좀 더 나중에 투자는 하는 건 맞는데 나중에 뭐 이거를 사용을 해볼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기 때문에 이 소비자 입장에서 봤을 때 테슬라가 왜 좋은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생각을 해보시지 않았을 거예요. 근데 저는 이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더 괜찮은 게, 실제 저는 어, 오 년 전에 제주도에서 렌터카를 테슬라 S를 한번 타봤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때 받은 그 충격이 잊혀지지가 않은 상황에서 아, 이, 이 미국 테슬라 주식도 있고 해서 이 처음 이게 사면서 엘엔에프까지 오게 됐는데, 이 부분을 좀 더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의 주가를 보게 되면 천이백 달러까지 갔다가 지금은 굉장히 많이 기술자, 기술주의 요즘 최근 하락세에 어, 덩달아서 뭐 팔백사십 달러까지 떨어졌죠. 이게 팔천칠백억 달러라고 해서 우리나라 천조 정도 수준이고요. 뭐 고점 대비해서는 뭐 삼십 퍼센트 이상씩 많이 빠져 있는 상태입니다.
참고로 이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미국, 음, 시총 순위를 했는데 일조 일 위 같은 경우는 애플이 지금 이천육백조 달러를 하고 있고, 이 위 마이크로소프트, 삼 위 구글, 뭐 아마존, 페북, 이제 테슬라가 칠 위를 차지하고 있고요. 여기 보면 시점이 좀 다르긴 한데 팔백삼십, 네, 팔백삼십 달러 정도, 이제 실제, 아, 팔천칠백 달러 시총 칠 위 정도를 하고 있다. 굉장히 높은 시총이죠. 이게 참고적으로 우리나라 돈으로 이제 천백조 정도 되는데, 어, 자동차 일 위, 생산량 일 위, 매출 일 위 기업인 도요타 자동차가 삼백사십 조에 비해서 한 세 배 정도는 더 크다고 볼 수가 있고요. 우리나라 삼성전자와 비교해보면 아, 사백이십 조면은 우리나라 삼성전자의 두 배 정도, 좀 이 점 오 배 정도 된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 참고로 지금 야 이게 말이 되냐라고 볼 수가 있는데, 아, 이거는 좀 시점이 다른 지금 팔천 달러인데 이때 좀 이전 자료예요. 이 폭스바겐, 아우, 아우디, 다임러, 지엠, 비엠더블유 이 웬만한 자동차 회사를 다 합친 시총보다 더 큰 거예요. 지금은 더 커졌죠. 이게 말이 되냐, 테슬라가 지금 자동차 지금 생산량이 뭐 백만 대 정도 수준에, 어, 그치고 있는데 이게 시총이 말이 되냐라고 하는데, 이 부분은 실제 왜 그러냐 하면은 소프트웨어의 이익률 때문에 그래요. 시총이 다른 데는 보통 그 자동차 영업이익률이 십 퍼센트 다 미만이에요. 그런데 반 비해서 이제 테슬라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영업이익률이 뭐 현대차에 지금 뭐 반, 반의 반도 못 팔고 있는데 분기이익은 뭐 두세 배씩 나고 있는 상황이죠. 그게 다 소프트웨어 때문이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보게 되면은 지금도 많이 그렇지만 하드웨어 비중이 전체 매출에서의 어, 하드웨어 비중이 십칠 퍼센트밖에 안 되지만 자율주행 서비스가 칠십이 퍼센트, 나머지 기타 서비스가 십일 퍼센트, 거의 팔십 퍼센트를 소프트웨어에서 받아가고 나머지는 일부는 이제 그냥 내연차에서 받아오듯이 하드웨어에서 수익률을 올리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어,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면, 어, 이 부분을 좀 보시면은 저도 표 이해가 확실히 좀 됐었어 가지고 한번 설명을 드리면, 예전에 노키아가 이천칠 년도에 점유율이 삼십팔 퍼센트였어요. 근데 이천십칠 년에 점유율이 애플이 십일 퍼센트였어요. 근데요, 근데 시총은 지금 뭐 다섯 배 지금 수준인 거죠. 야, 야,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냐. 핸드폰이 점유율이 삼십팔 퍼센트 있을 때 이게 이백, 이백, 여기 십억, 백억, 천억, 이천억 달러였는데 어떻게 애플이 지금, 어, 점유율을 이렇게 작게 차지하고 있는데 훨씬 더 가치를 많이 받고 있느냐, 이렇게 비교해 보면은 알 수 있을 거예요. 스마트폰하고 피처폰과의 차이, 이 부분을 많이 비교하고 있죠. 지금 내연차와 지금 전기차, 전기차 중에서도 이 더 다른 일반 지금 전기로 가는 자동차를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이 부분은 확실히 다르다고 제가 또 설명을 드릴 건데, 아, 지금 이제 점유율이 훨씬 더 낮았음에도 불구하고 가치는 더 훨씬 높았다. 그게 테슬라와 비교할 수 있는 이것을 설명할 수 있는 자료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시가총액 같은 경우 피처폰의 시대 때는 이거밖에 안 됐었지만 스마트폰 시대 때는 시총이 훨씬 더 이십 배가 더 늘었다는 거예요. 지금 이, 이 논리에 맞다고 하면은 내연차의 지금 시총 대비해서 어, 전기차의 시총이 훨씬 더 이십 배 이상 클 것이다 라고 보는 거죠. 그 이유를 조금 더 자세하게 보면은 이 노키아 때 그냥 피처폰 때와 스마트폰의 시장 차이가 이십 배씩이나 나는 이유가 단순 통화 도구에서 컴퓨터로 바뀌었던 거고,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기능 고도화가 매출이 이익이 훨씬 더 증가하고, 앱스토어 이런 거 뭐 많이 쓰시니까 아시잖아요. 예전에는 뭐 이런 것들이 전혀 없었었잖아요. 소프트웨어 서비스가 valuation을 확장을 했었다. 네트워크 효과가 일 인 일 위 기업의 이익 점유율을 확대를 했었다. 마찬가지로 테슬라도 어, 단순 이동 도구에서 컴퓨터로 바뀌어가고 있고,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기능 고도화에서 매출이익이 증가되고 있고, 자율주행이라서 valuation 확장, 기술적인 일 위 기업의 그 네트워크 효과에 의해서 일 위 기업의 이익 점유율이 확대되고 있다. 이게 약간 거의 똑같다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시총이 자동차 회사의 시총을 보면은 전혀 설명이 안 되고, 이제 거의 소프트웨어 회사의 시총으로 봐야지 이게 겨우 설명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 어, 참고적으로 지금 이걸 좀 더 설명을 드리면 테슬라 평균 단가를 보시면은 평균 단가 이렇게 지금 가고 있고, 영업이익률이 지금 십팔 퍼센트, 십육 퍼센트까지 올라갔어요. 다른 데는 거의 십 퍼센트, 제조회사 같은 경우 십 퍼센트 이하인 데에 비해서 이제 매출 원가, 이 대당 평균 매출 원가는 조금씩 줄여가고 있고, 영업이익률은 계속 올라가고 있죠. 평균 가격은 왔다 갔다 하고 있음에도 이게 거의 에프에스디 자율주행 같은 것들에 의해서 보통 이제 뭐 차량 오천만 원짜리 팔면 육천만 원짜리 팔면 육백만 원 이렇게 뭐 남, 미만으로 남는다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는 에프에스디라고 자율주행 같은 경우 지금 천만 원 가까이 팔고 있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추가적으로 지금 돈을 다 소비자들이 내고 사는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여-, 오백만 원 남는데, 어, 어, 육백만 원 남는데 천만 원이 더 남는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지금 더블 이익률이 날 수밖에 없는 거죠. 더 훨씬 더블 이상 날 수 있겠죠. 지금 애-, 애플 같은 경우도 영업이익률이 보통 뭐 삼성전자 대비해서 몇 배씩이나 높은 그런 영업이익률, 그렇게 매출이 많이 나오는데도 영업이익률이 소프트웨어 회사들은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씩 나오잖아요. 이 그 노선을 따라갈 것이다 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매출도 잘 나오고 있지만 급성장하고 있지만 영업이익률 또한 계속 올라가고, 나머지 내연차들은 뭐 십 퍼센트 이하에서 계속 지금 흘러가 그냥 가, 기어가고 있는 거니까 분명히 소프트웨어 회사와 이런 기존 내연차와의 확실히 다르다라는 부분을 좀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게 또 보면은 이 기존 차에서도 지금 훨씬 많이 남기고 있어요. 모델 쓰리 와이도 그렇고 모델 X 같은 경우도 지금 뭐 일억 삼천에서 일억 이천에서 시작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불과 뭐 일 년 만에 일억 팔천, 일억, 일억 오천에서 육천까지 지금 매, 지금은 신, 심지어 지금 주문해 놓으신 분들은 시가가 시가대로 받는 거예요. 그래서 나올 때에 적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일찍 주문한 사람 뭐 저희 샤테크 채널 같은 것도 매일 오르니까 샤테크라고 그렇게 표현하듯이 이거 뭐 테슬라도 미리 주문해서 하면은 뭐 삼, 사천씩 남길 수 있는 그런 일 년 만에 오르니까 뭐 테슬라로 테크도 가능하지 않겠냐 막 이런 지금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사실 어떻게 보면은 수요자보다 이제 공급보다 수요자가 훨씬 더 힘이 지금 수-, 더, 아, 수요의 어, 곡선이 훨씬 더 크기 때문에 수요의 크기가 훨씬 더 크기 때문에 이렇게 가격을 판가 조정을 할 수 있다라고 그냥 거의 팬덤 수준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천만 원씩 올려도 사람들이 다 아무 말도 안 하는 거예요. 이거는 뭐 좀 더 장기적으로 보면은, 장기적으로 보면은 로보택시 가면 또 이렇게 또 시총이 훨씬 더 높아질 거고 구독, 구독 서비스까지 하면 이렇게 더 높아질 것이다. 이렇게 청사진을 그려놓은 건데 이 부분은 아직은 뭐 좀 더 청사진이기 때문에 어, 차치하고 이 지금 영업이익률 추이만 보더라도 훨씬 더 이제 우상향할 것이다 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테슬라 같은 경우는 어, 이십삼 년도 이제 얼-, 이 년 정도밖에 안, 일 년 정도밖에 안 남았으니까 보시면은, 어, 전체지만 하드웨어만 이렇게 되면은 소프트웨어의 그 시가총액이 굉장히 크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하드웨어만 보면 이렇지만 소프트웨어까지 하면은 이렇게 달라질 거다 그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이제 이십삼 년 같은 경우는 이천삼백만, 이 이백삼십만 대라고 보지만 제가 볼 때는 올해 뭐 백만 대, 지금 이제, 어, 백만 대에서 이백만 대 될 거니까 이천십삼 년도면 이제 이천삼백 훨씬, 이백삼십만 대 훨씬 더 넘을 것 같고요. 거의 이백오십만 대 이상 될 것 같고요. 이거는 뭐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은 네, 한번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분명히 하드웨어만 보면 별건 아니지만 소프트웨어 회사가 있기 때문에 테슬라가 엄청난 회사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좀 이 스마트폰이랑 비교해서 말씀드렸고, 참고적으로 그러면은 이제 저희가 항상 배터리를 투자할 때 언제 이 아웃을 해야 되냐, 이거 계속 성장하다가 어느 정도 성숙되는 구간이 있을 거예요. 이 스마트폰이랑 저는 일단은 어느 리스크를 점검하면서 보고 있는데, 이게 보통 이 상승력, 상승 곡선이 성숙기로 들어갔을 때 주가도 이 어느 정도 성숙기 때 이 부침이 이렇게 큰 것을 볼 수 있었다는 자료를 제가 많이 찾아봤었거든요. 그게 전기차 침투율이, 스마트폰 침, 침투율이 뭐 삼, 사십 퍼센트 정도였었는데, 이 저희 배터리 같은 경우, 주주 같은 경우도 전체 시장의, 세계 시장의 침투율이 어느 정도 수준이 되면은, 어, 이탈을 고려해 봐야긴 한다. 물론 평생 가져가도 갈 수 있지만, 물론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스마트폰이랑 좀 비교를 해서, 어, 침투율을 좀 비교를 해서 어느 정도 성숙기 가기 전에, 어, 좀 이 이탈을 좀 수익을 많이 실현을 하는 것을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한번 더 같이 이제 공부를 하시면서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왜 얘기 나오냐면, 이, 어, 많은 분들이 이런 걸 듣기 싫어하실 텐데, 강방천 회장이라고 이제 아실 거예요. 굉장히 유명한 회장이신데, 이분이 하시는 말씀을 좀 더 제가 적어놨어요. 이런 것들을, 음, 명언이라고 하죠. 이런 것들을 복귀해보면 거의 다 모든 투자 대가들의 본질은 거의 다 비슷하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꼭 기억을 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가격은, 주가의 가격은 가치에서 결정이 된다. 가치는 이익에서 나오고, 이익은 반대로 뭐 상품 매출에서 나오고, 소비는 소비자 지갑에서 나온다. 그래서 소비자 지갑을 봐야 된다. 소비자가 많이 사는 것을 봐야 된다. 소비자가 열광하는 종목을 봐야 된다. 소비자가 지금 인기가 많은, 어, 이런 섹터나 실제 매출이 일어나고 있는 데서, 어, 소비자의 지갑에서 나오는 그런 종목에다가 투자를 하게 되면은 또, 또 당연히 이제 매출이 오르고 주가도 같이 오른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기업과 나는 동업을 할 수 있다는 개념으로, 야, 지금 이렇게 잘, 잘 팔리고 소비자가 지금 열광하고, 지금 기본적으로 테슬라 같은 경우는 다른 데는 반도체 이슈 때문에 뭐 일 년 기다리죠. 테슬라 같은 경우 지금 이, 뭐 S하고 X 같은 상위 애들은 거의 이 년 가까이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에요. 이렇게까지 오래 기다리는 팬덤이 형성돼 있는 소비자의 수요가 강하게 더, 어, 이 초과하고 있는 테슬라를 투자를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이 부분은 그래서 저는 테슬라 주식을 가지고 있고 최악의 상황에도 모은다. 어, 어제도 이거 좀 제가 이전에 적어놨던 부분에서 육백구십 달러까지 떨어졌었는데 이때도 뭐 몇, 몇백만 원치 샀어요. 돈이 이제 사실 저도 원래 더 살 수도 있었지만 이 미국 주식 같은 경우는 이십이 퍼센트 어, 주식의 세금을, 수익의 세금을 떼고 있어서 예를 들어 일억 벌면은 이천이백만 원을 이백오십만 원 제외하고 이 뭐 일억 벌면은 이천이백만 원을 세금 내서 너무 아까워가지고 아, 안 샀었는데, 덜 샀었는데 수익률이 거의 천 퍼센트 넘어가면서 아, 그래도 또 다시 또 출렁이고 출렁이고 할 때마다 요즘에는 그래 수익률보다는 수익액이다라는 관점으로 수시로 지금 떨어질 때마다 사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또 더 떨어지면 또, 또 사야죠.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부분은 저는 이제 테슬라 같은 경우는 지금 계속 우상향으로 갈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이 부분은 제가 또, 아, 좀 시간이 또 많이 지났으니까 또 이어서 엘엔에프하고 같이 연관 지어서 한번 설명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테슬라에 대해서 이제 꼭 관심을 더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엘앤에프 주주, 주주분이라면, 아니 배터리 주주라면, 우리나라 배터리 주주라면 꼭 테슬라를 더 공부를 계속 하셔야 된다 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혹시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너무 감사합니다.